너는 왜, 왜 이렇게 무거워?
요코! 일로.
야, 그 네덜란드에 막 크리스마스 마켓 세워졌던데.
응? 못 갔잖아.
아니, 헤이그에 있는 마켓을 왜 못 갔어? 주말에 가지.
아니.
없이 자다가 오늘 중요한 시험들이 있는데 병날까 봐.
응. 요코, 나갈까? 나갈까? 반응이 없는데? 나갈까?
간다.
바이. 오!
우리 다섯 시에 끝나.
일찍 끝나네.
어.
바이.
음.
아이.
아, 너 결혼식 참석할 때 입을 옷도 갖고 왔어?
어.
어.
누가 학교에 잠옷을 입고 가니?
Me.
이씨. 요코. 웅아.
왜?
응?
You pour it. Oh my gosh, it smells so good.
So you can come sleep. Yeah.
Do we have to get a picture though?
나.
공포가 떠오른다. 어, 올가 있대? 브이로그 찍는 거야.
응.
여기는 마그넘.
아, 진짜.
한국의 홈플러스. 어, 차, 차.
아,
아, 네가 빌어. 조금만, 조금만 작은 게 있으면. 제가 쪽으로 가니까 커피 있는 데가 어, 이거 웬일로 단단해. 여기 반 봉지 정도 담아줘.
단단해?
단단한 거.
기억 하나도 안 난다. 가봐. 눈 있나 봐봐.
오, 있다, 있다. 이러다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음. 어, 이것도 있어? 어, 음.
삼 등분으로?
나 여기 처음이야. 여긴, 아, 가본 적 있지?
여기 여기.
오.
터질까봐 하나 더.
같이 팔아. 이천이십오 년이라니. 와. 우리 이십오 년이 넘게 함께한 거야? 오래 살았다.
오래 잘 살았다, 잘. 자, 이거 사, 아이고, 사고 났네.
Oh my, you're terrible. You're terrible.
I don't even have to hit you.
Can't hit me, can't hit me, can't.
근데 이런 비즈니스 하고.
어, 오빠 나 이제 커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붙여.
아빠 나도.
뭘?
커피.
다? 커피.
누나 대학교에서도 T I eighty-four plus 써?
I don't do math. 근데 엄마, 이 까만 게 멸치 내장 아니야? 근데 왜 멸치 똥이라고 해?
내장 속에 똥이 들어있네.
모든 내장에 똥이 들어있진 않을 거 아니야.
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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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크.
그걸 언제 산 거지?
지난 지난 겨울에.
헤이거에서 샀나?
응.
그때? 어, 그래. 저렇게 겹 껴입어야 돼, 오빠. 저기. 기온 자체는 많이 안 나식이라는 그게 에스엔에스
수백 명이 오신
어떻게 쳤으면 스프가 저렇게 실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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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라? 야, 그걸 처음에 넣고 끓였어야지!
우와.
노른자 터트리면.
Really? No, wear like stockings.
It's cold. Okay, wait.
I should. I
One, two, three.
Two, three. Let's walk forward. Walk forward. Walk forward. Walk forward. Uh-uh. Ah, I'm just you. Hey.
Do you want to write your name? Or should I write it?
You can write it.
I think so, a bit.
But yeah, a little bit.
Look at her dance.
See if you can get a few of them.
Cool. 갔다 올게.
They're taking his shoes off.
How do you feel?
I feel exactly the same.
You're not.
How do you feel? How do you feel? First two minutes into New Year's. The New Year.
Horrible. Um,
He is my favorite president. No. That's weird. Not a video.
Here comes the airplane.
기록을 HADA. Let's go.
그만.
Subscribe.
없어졌어.
재밌겠다.
어, 아닌 것 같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아.
<laughs>
금토 금토.
갑시다, 우리 늦었어. 어? 보내주십니까?
아, 이거요?
네. 영상 아닙니까?
먼저 카작편 먼저 올려주세요.
아니,
<laughs> 카작편 올리면 이거 보내줄게.
이거, 아, 이거 올리면 카작편 올려줄게. 아, 이거 보내주면 카작편 올려줄게.
일 년 됐, 일 년 안 됐나 아직? 됐나?
넘었어.
일 년 넘었지. 너무하시네.
그때 십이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닌가?
아, 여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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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개 있는데?
아, 여기 아니야.
좀 무서운데 누나?
여기 아니야.
쟤 나오면 어떡해?
보내주시면 작년 카작편 오, 올리겠습니다.
무섭다 근데 이 골목.
괜찮아, 내가 더 무서워. 김이.
야, 하나 예쁘다.
여기 맞아, 근데?
근데 얼굴 나오는 거 못 쓰잖아.
가리면 돼.
내가 누군지 아무도 모르겠지?
너 얼굴 나와도 된다며.
안 돼, 나 안 돼.
What was it?
What if I just, what if I just grab the spoon?
If you got it, I got it.
Well, right there too.
My He keeps touching the friggin' spoons.
What, I take from here?
Guys, what?
야야야, 지금. 와. 어.
전봇대 타고 올라가네.
어머.
저렇게 점프해서 오려고 그랬구나.
오,
거의 날라다녀.
오.
오,
오.
다시 왔네.
오, 오. 아이, 요코.
저 눈치 없는 새끼 저거.
아, 요거.
그래서 옛날에 여기다 호두도 올려놨었는데 안 가져가더라고.
저걸 나무에다 걸어놓으면.
이렇게.
이유.
나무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조회수 잘 나오겠다.
조회수?
아빠가 나무까지 올라가는 거 찍으면.
아, 둘이 다니는 거 귀엽다.
어.
쟤네 커플이야. 아직 새끼를 안 낳았나 보다. 둘이 다니는 거 보니까.
어머, 어머, 뭐야.
어머머머머.
나 잡아봐라.
새끼를 낳으면 한 마리는 어, 지키느라고 혼자 다녔던 것
지켜야 돼?
내려오면
같아.
어?
웅이한테 안 되는데. 웅이 어딨나?
우와, 우와, 진짜 가까이 보인다.
어떡해?
웅이는 귀찮아서 안 나왔어. 비어있나? 아예 막아놨나?
그렇지 않아?
아, 여기 돼? 아침에 우리 저녁 먹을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
천천히, 천천히. 오, 돌았어, 돌았어. 어, 그치? 아니야. 일단 처음에 제일 무서워. 그냥 해봐야 돼. 천천히 한다고 생각해. 천천히. 천천히. Wide arc, wide arc. 그치? 아니. 한 번 하면 이제 계속 된다. 그치? 무서워하지 말고. 거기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 상체 앞으로 숙여. 그치, 그치? 아이씨. 거기서, 거기서. 앞으로 상체를 숙이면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한 번 하면 계속 된다니까.
와. 오, 진짜 빨라.
Аса мұқият болыңыз, алдын ала дайындалыңыз. Әкімшінің барлық нұсқауларын орындауды сұраймыз.
Dear guests, please observe the safety rules on the cable car. Boarding is
Да, ну там Мы хотели счет закрыть. Ага. А вещи все куда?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저기서 가지에서.
아, 그치. 무거우니까. 안 돼! 버텨! 그대로 유지해! 바람이 무겁지 않아. 거기 냉장고에서 딸기잼 좀 꺼내.
싫어.
저 눈밭을 나가.
Hanging stars glisten.
그지? 가위를 버려야겠어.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
네, 그 말하고 싶었어.
어? Is this for YouTube?
Hi guys, I'm about to fail my exam. Wish me luck.
Can you do something fun? It's you need more dress, right?
Hello guys.
I got it, I got it.
안 끌, 내가 끌려주는데? 내가 끌려줘야죠.
어, 잠깐만.